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대경대학교 아라모드, 아라모드는 모델과의 실습실입니다.
Please hold me close and let me.
오늘은 윙수여식, 윙수여식 착복식이 이루어집니다. 그 현장에 제가 학과장이라서 식에 참여해야 되지만 참여하기 전에 약간 짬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방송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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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황교수TV 만세! 자, 우리 항공승무원과의 우리 배윤미 교수님이 오늘 항공과에 있어서 윙수여식, 즉 윙이 가지는 의미가 뭔지를 짧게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희가 윙 수여식을 하고 있는데요. 윙 수여하는 의미는 아무래도 어, 예비 항공 승무원으로서의 그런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라는 의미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예비 승무원이지만 언젠가는 어, 비상하기 위해서 그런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동생들하고 바꿔라. 하는 척만 해. 지금 하지 마. 하는 척, 하는 척, 하는 척. 알았죠? 알았죠? 역사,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표정들이니까. 알았죠? 아, 그렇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무조건이에요. 사진 찍을 때도 앞쪽으로 살짝 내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 쪽에 알죠? 예. 그 자세 유지.
자, 아, 대경대학교 항공승무원과, 대경대학교 항공승무원과 윙수여식, 윙수여식 장면을 여러분 실시간으로 보시겠습니다. 얘들아, 말을 조금 해줘.
와, 역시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황교수TV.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하시겠습니다. 황군대 학과장님, 배영 교수님, 이용희 교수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먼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황금덕 학과장 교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대경대 항공승무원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황금덕 교수입니다. 저의, 저희의 제자가 되어주셔서 행복합니다. 저와 우리 교수님들이 최선의 노력으로 여러분들을 멋지게 멋지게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대경대학교 항공승무원과 화이팅!
떠오른 게 있어요. 봄은 무엇을 상징하죠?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진짜 앞에서 여러분들 딱 보니까 딱 오늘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맞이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윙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게 처음인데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주셨음에 감사하고 그리고 행복한 대학 생활을 하도록 다 함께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경대학교 항공승무원과 십구 학번 이윤주의 서른네 명은 예비 항공승무원으로서 다음과 같은 사항을 충실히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 제국의 기품을 유지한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 대경대학교 항공승무원과 십구 학번 학생대표 이윤주.
일원임을 상징하는 윙을 수여하겠습니다. 일 학년들, 일 학년들, 일 학년들에게 윙을 수여해 주십시오.
내가 자체 방송하다가 지금 중단했잖아.
일 학년들은 교수님들께 악수하고 착석하겠습니다.
진아, 한 달자.
이 학년들은 일 학년들에게 윙을 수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십시오.
부족한 저와 저희 간부들 그리고 교수님들 그리고 일 학년, 일 학년, 이 학년들 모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아, 항공과의 꽃 윙수여식은 이렇게 뭐 간단하지만 함께 했고요. 이제 우리 사랑하는 내 제자들의 단체 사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들 중에 대한민국의 어, 여객 승무원으로, 항공 승무원으로서 어, 많은 곳에서 이곳저곳 공항, 이곳저곳 비행기에서 활약한 미래의 승무원들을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인생길 많이 많이 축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이 자세, 이 자세, 이 자세야. 그리고
예. 어, 이거 찍고 이 학년 전체 찍고. 자, 행복한 얼굴. 하나, 둘. 자, 웃자. 몇 명 있으면 손으로 얼굴 가리고 말하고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설사. 설사. 오케이, 됐나? 자, 이 학년 올라오세요. 성현아 찍어요. 아, 일단 얼굴 대사는 옆에 앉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그쪽 기둥 때문에 안 돼. 안으로 들어와. 기둥 때문에 안 돼. 친한 척해. 야, 행복한 척하라고.
오늘만큼은 행복한 척해, 제발.
행복한 척하라고. 나보라고, 나. 정경이. Yes.
아, 우리도 우리도 이거 하나만 주시죠. 아, 이거 좀 부탁 좀 해야 됩니다.